바라기님, 며칠 전 우연히 영탁님이 가이드하신 야생화를 듣게 되었어요.
네. 어, 정말?
어, 미스터 트롯 프로그램으로 알게 된 분이라 트로트 가수로만 알고 있었는데 감미롭고 부드러운, 그러면서 힘 있는 목소리에 너무 깜짝 놀랐답니다. 아 이거는
어 진짜?
네.
형이 형이 가.
이거는 아니에요.
어디에, 어디에서 들었어요?
이거는 오보입니다. 가이드가 아니고요.
네.
그냥 제가 커버한 거예요. 예, 예, 예.
커버한 거예요. 아, 유튜브 이런 데.
어유 그렇죠. 근데 옛날에 박효신 선배님 가이드를 한 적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무슨 곡 가이드 했어요?
어, 대조영 오에스티 주제가였는데 애상이라는 곡을 예, 그 노래를 이제 제가 가이드를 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예, 가이드 많이 했습니다.
가이드 가수도 하셨구나.
가이드 보컬을 하신 적이 좀 있으시죠?
네, 저희 멤버들 다 네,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가이드 보컬이 뭐냐면은요, 그 원 가수가 노래를 발표할 때 처음에 작곡가가 이제 그 가수한테 곡을 줘야 되잖아요. 그럼 그 노래를 불러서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노래를 정말 잘 부르는 분한테 시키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그런 분들인 거예요. 그래서 원 가수들이 이제 이분 거들 듣고서 아 이런 거구나 흉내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처음에 우리 장현 씨 같은 경우에는 누구 했었어요?
네, 저는 어, 박효신 선배님 노래도 했었고요.
박효신 씨의 어떤 노래?
아, 박효신 선배님의 It's You라는 곡을 했었어요.
그거 했었어요?
투명한 투명한 쿨하게 쿨하게 Star, you're my star, sunshine.